꿀아 반갑습니다. 꿀벌입니다. 코인 관련주 차트와의 대화 오랜만에 시작할게요. 자, 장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스트래티지의 4시간 봉입니다. 제가 언젠가부터 스트래티지 그리고 ETHU, CONL, 이 코인 관련주 변동성 3대장 중에서는 마스가 가장 추세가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그 생각은 지금도 여전합니다. 지금 보시면요, 스트래티지는 이렇게 잘 가고 있으면서 쌍바닥 그리고 있는 와중에 이 코인베이스 한번 볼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못 가고 있죠. 그리고 ETHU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에 비해서 스트래티지는 매우 매우 잘 무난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스트래티지가 지금부터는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며, 이제 이런 부분에서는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 상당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저라면은 눌릴 때 롱 전략으로 스트래티지를 접근을 할 것 같습니다. 실제 저도 스트래티지를 6 부근에서 좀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고 있는가? 지금 자리는 여러분 저항 근처이기 때문에, 그리고 요런 여러가지 이 추세선 근처이기 때문에 눌릴 가능성이 더 높다고는 생각하고 있지만, 자, 1차 스탑 290, 2차 스탑 270, 마지막으로 240 이렇게 있는데, 두 배 레버리지를 쓰실 경우에는 정말로 이런 구간에서만 접근을 해야 되며, 이제 본주로 접근을 할 거면 좀 러프하게 더 매수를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가 가능한 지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제가 스트래티지 여기서 샀다면 이제 적당히 매도를 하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부터는요, 비트코인이 제가 얼마 전 게시글로 올렸을 때 이제 추세를 마무리하고 상방으로 가겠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전부 다 눌릴 때 롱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흔들 수는 있습니다. 1차 저항 요 318 부근, 2차 저항 345 부근인데, 이렇게 흔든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추가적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이유는 비트코인의 차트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비트코인 제가 비트겟 차트 추세선을 굉장히 어지럽게 많이 그려놓은 게 있는데 그걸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보려고 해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요, 비트코인 4시간 봉이고 지금부터 시작해서 좀 조정을 나오고는 있는데, 여기서 대략 85.5K 부근에서 지지가 나온다면은 89K까지 무난하게 도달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횡보를 해왔던 추세가 위로 분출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으며, 조정이 나왔다면 이거 매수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지금 비트코인 좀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마추로 본다면요, 제가 이전에 마추를 이 부근에서 잡았잖아요. 그쵸? 이 부근 또는 이 부근에서 잡았다면 지금은 그냥 조용히 관망을 하는 구간이다. 그러다가 이런 식으로 저항이 나왔을 때 그때 이 부분에서 접근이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금 프리장에서 오르고 있다고 해도 비트코인이 좀 조정을 받을 자리이기 때문에, 소폭의 조정을 받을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손 묶으시고 이 부분에서 매수 기다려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스트래티지 추세가 가장 좋다. 저항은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출 기준 1차 6.4, 2차는 7.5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의 경우에는 조금 다른데 이 코인베이스는 그렇게 차트가 좋지는 않습니다. 힘이 약하죠. 힘이 약한데 얘 또한 이 부근에서 16에서 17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본주 기준으로 제가 설정했던 이 161이란 구간이 만약에 비트코인이 한 번 더 뺀다면 나올 수는 있지만 이제 올 확률은 조금 더 약해졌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것보다는 위로 가면서 이렇게 밟고 올라가서 220에서 230을 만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베이스나 코닐 또한 지금 자리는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코닐을 매수를 하고 싶다면 다시 조정이 나와서 이 부분 있죠. 이때 저는 물을 타볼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신규 매수로 들어간다면 저라면 스트래티지 들어가지 코닐 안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코닐의 1차적인 저항으로는 18, 2차는 20, 마지막으로는 23.5 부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더유인데요. 이더유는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전에 뭐 저가 1.85 찍은 거에 비해서 지금 프리장에서 2.4니까 꽤 올랐다고는 볼 수 있지만 여전히 차트가 상당히 불안정하다라고 생각이 되며 충분히 여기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간다 하더라도 한 번 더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유는 물을 타더라도 이 부분 있죠. 여기 와서 한번 탄다면 상당히 손익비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라면은 이더리움을 사고 싶다면 여기서 한 번 더 물을 타고, 그리고 만약 빠진다고 한다면요, 여기서 한 번 더 두려워하지 말고 2분할 매수 이렇게 가게 된다면 이것 또한 비트코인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때 엄청난 상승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차 저항은 2.4, 지금 이 부근이거든요. 여기를 넘어주게 된다면 그 다음으로는 2.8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BIDU, BITX는 솔직히 말해서 딱히 걱정할 게 없습니다. 저는 이게 약간 변동성이 조금 더 심한 현물 그 어딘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지속적으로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항이 좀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37이란 구간에서 공교롭게도 비트코인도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데 다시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이 부분에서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저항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요약은 간단한데요. 그냥 코인 관련주 3개 중에서는 여전히 스트래티지를 가장 좋게 본다. 그래서 스트래티지의 접근 전략은 이런 부분에서 숏을 치는 것은 이 상승 추세에서 숏 잘못 치면 진짜 힘들어지기 때문에 숏 치는 거는 좋지 않다고 생각한다. 대신에 눌릴 때 롱을 받는 전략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며, 이것이 두 배 레버리지 마추나 MSTZ, 아, 죄송해요. MSTX 같은 경우에는 철저히 분할 매수로 접근해야 되고, 본주의 경우에는 조금 더 좀 느슨하게 접근해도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특히 비트코인 같이 보면서요. 내가 스트래티지 같은 거 매수하고 싶다면 비트코인이 오늘 이 부분까지 칠 수가 있거든요. 89K 부근인데 여기서는 뭐 코닐이건 이더유건 마스건 이런 거 스트래티지건 이거 매수하는 거 정말 손익비가 안 좋습니다. 89K 부근에서는 좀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자세한 코인 요거 지지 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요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지속 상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동 생기면 게시글 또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 그 교육에서 나왔던 부분인데 혹시 싶어서 말씀드리자면, 만약에 오늘 봉이 이제 비트코인이 미쳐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왔는데 만약에 음봉의 상태로 이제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만약에 4시간 봉의 마무리가 이렇게 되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은 내가 평단이 안 좋다고 하면 이거 매도 신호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전에 이 위치처럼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 모양 볼린저 밴드 뚫고 그 다음에 음봉에 이렇게 꼬리로 윗꼬리로 마감한 모양은 상당히 조심하자. 이때는 스트래티지는 절대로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